미국은 일본과 네덜란드를 중국에 대한 반도체 제재 대열에 합류시키는 데 성공했습니다. 네덜란드 정부는 ASML의 EUV 노광 장비에 이어 기존 DUV 장비도 본토에 판매하지 말라고 요구할 것으로 보이며 이는 중국 반도체 산업에는 핵폭탄 수준의 제재가 될 것이라는 언론 보도가 나오고 있습니다. 현재 니콘과 ASML의 DUV 노광 장비는 10나노 이상을 구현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7나노에 도달하려면 ASML의 EUV 노광 장비를 사용해야 합니다. ASML의 EUV 노광 장비는 장비 특성상 한꺼번에 많은 양을 생산할 수 없어 늘 수요 대비 공급이 부족해 연간 약 50대 정도만 생산이 가능했습니다. 미국이 중국에 대한 EUV 노광장비 수출 제한을 요청할 때 ASML이 특별한 이의를 제기하지 않은 것은 이 때문일 수 있으며 DUV 노광장비 수출 제한에 대해서는 중국 시장을 완전히 잃게 될 상황을 우려하는 ASML이 난색을 표한 것으로 알려져 있지만 미국과 다수의 전략적 협정을 맺고 있는 ASML이 어떤 결정을 내릴지는 불투명한 상황입니다. 현재 ASML이 중국에 판매하는 노광 장비는 기본적으로 DUV 장비인데 중국이 기존의 DUV 노광 장비 구매에도 어려움을 겪게 된다면 중국의 반도체 산업이 받을 타격은 상상 이상일 것입니다. 뉴스가 나온 후 홍콩 증시에 상장된 본토 반도체 제조업체의 주가가 급락했습니다. SMIC 한때 2% 이상 급락했고 화홍 반도체도 약 1.5% 떨어졌습니다. 대만 차이신미디어의 셰진호 회장은 24일 시대를 내다보다 프로그램에서 미국의 전략은 중국 첨단 기술의 강점을 약화시키는 것뿐만 아니라 산업 재편성 후 찾아올 주택시장과 취업률에 주의를 기울인다고 지적했습니다. 그는 반도체 전쟁은 연계 없는 전투와 같다. 미중 간에 눈에 보이는 전쟁이 없을 뿐 전쟁보다 더하다며 모든 인텔 공장은 모두 미국으로 돌아가고 TSMC와 같은 반도체 산업도 애리조나 등에 뿌리 내리기를 미국은 희망한다고 말했습니다. 중국 본토에서 고급 칩을 생산하고 제조하는 것을 제한하기 위해 미국이 내놓은 비장의 무기는 바로 미국 여권을 소지한 사람이 중국 반도체 회사에서 근무하는 것을 금지하는 조치였습니다. 이 조치로 미국 여권을 소지한 많은 반도체 업계 종사자와 고급 인재가 중국 본토를 떠났습니다. 셰준호는 앞으로 이런 일이 3년에서 5년간 더 지속되면 반도체 산업은 중국 본토에서 모두 옮겨갈 수 있고 이어 남아도는 주택으로 부동산 거품이 꺼지고 심각한 청년 실업 문제도 발생할 것이라고 말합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전염병과의 싸움에서 완패한 중국 공산당이 직면한 가장 큰 위기는 무엇일까요? 난징의 한 주민은 20일 인터넷에 우리는 새해를 축하하지 못한다. 해가 바뀌는 동안 열흘 만에 사랑하는 아버지와 어머니를 잃었다라는 메시지를 남겼습니다. 4일 그는 먼저 어머니를 잃었고 아버지는 위중했습니다. 하지만 중환자실 병상을 기다리는 동안 일반 병동에 머물렀으며 인공호흡기도 없었습니다. 그는 아버지는 13세에 신사군에 합류, 국공내전에 참전했지만 이 대역병 중에 응급처치해줄 중환자실이 없다고 호소합니다. 그는 또 당국이 봉쇄를 풀기 전 가장 취약한 그룹을 위해 왜 화이자와 같은 효과적인 백신이나 의약품을 준비하지 않았는지 묻습니다. 그리고 그는 부모가 대량 살인으로 돌아가셨다며 우리 모두 이 재앙을 체험한 체험자이자 목격자, 피해자라고 개탄했습니다. 아사히 신문 전 편집장 후나바시 요이치는 22일 재팬타임스 영문판에 실린 논평에서 전염병 예방정책의 실패가 중국 공산당 정치체제의 가장 큰 약점을 드러냈다 말합니다. 논평은 나가마츠 신고 간사이대학 위기관리학과 교수가 베이징에 있는 한 칭화대 교수에게 던졌던 질문을 인용합니다. 중국 정부가 위기관리를 할 때 가장 큰 목표는 무엇인가? 칭화대 교수는 그건 바로 중국인이라고 답했습니다. 즉 중국 공산당은 자국민을 심각한 문제이자 가장 큰 위험으로 본다는 것입니다. 후나바시 요이치는 위기 상황에서 중국의 권력자들은 대중의 공황을 두려워하므로 현 상황에서 중국 정부 모든 레벨에서 진정한 위기는 전염병이 아니라 통제불능인 인민들이라고 말합니다. 마지막 소식입니다. 이번 설에 많은 중국 가정에서는 감염을 피하느라 새해 전날 가족 모임을 포기했습니다. 중국의 31개 성은 2023년 지역경제 성장 목표와 핵심 과제를 발표하며 내수 진작을 재촉하지만 이에 대해 중국인들은 희망이 보이지 않아 감히 돈을 쓰지 않는다고 말합니다. 베이징 주민 정아 씨는 27일 어머니가 80세가 넘어 감염이 걱정돼 자녀들과의 새해 전야 식사를 취소했다고 밝혔습니다. 그녀는 희망지성에 말합니다. 가족 식사 모임은 없어요. 춘제 말도 마세요. 아무도 만나지 않습니다. 가족들을 집에 못 오게 했습니다. 신년 축하쇼는 무슨, 가족이 사망한 가족은 불편할 겁니다. 잘 지낼 수가 없죠. 병원에 있는 사람들도 잘 못 지내죠. 이것이 설입니까? 중국 동북부 주민 진 씨는 희망지성에 말했습니다. 전염병으로 이 몇 년 동안 봉쇄됐고 서민들은 수입원이 없는데 어떻게 돈을 쓰나. 어디를 가든지 돈을 써야 한다. 이제 물가가 너무 많이 올랐기 때문에 많은 쇼핑몰이나 원래 경제권도 매우 썰렁하다.
상하이 시민 왕씨가 희망지성에 말합니다. 경제가 좋은지 나쁜지 관건은 취업률이다. 돈이 없는데 어떻게 돈을 쓰나? 직업이 없으면 돈을 어떻게 쓰나? 실업률이 너무 높고 미래가 없다. 사람들은 희망이 보이지 않으면 감히 돈을 쓰지 못한다. 중국 최대 투자은행인 CICC는 2022년 7월 주민소득을 11등급으로 나누었습니다. 월소득 5천 위안 미만이 13억 이상으로 전체 인구의 94.87%를 차지합니다. 그중 월소득이 500위안 미만인 사람이 2억 명이 넘고 월소득이 1000위안 미만인 사람은 약 5억 5천만 명입니다. 또 칭화대학교 정휘양 교수의 통계에 따르면 전염병의 지속적인 영향과 제로 코로나 봉쇄 정책으로 2022년 상반기에만 중국에서 46만 개의 기업이 문을 닫았고 약 310만 소상공인이 문을 닫았습니다. 아직 폐업 신고도 하지 않았고 운영도 않는 업체가 많아 통계에 포함되지 않은 좀비 업체도 아주 많습니다. 동시에 미중 간의 긴장과 중공의 불확실한 미래로 인해 애플 등 기타 산업 체인이 중국을 벗어나고 있습니다. 중국 인터넷에서도 정리해고 소식이 끊이지 않고 있습니다. 최근 시나웨이보가 3,000명을 해고했고 더우인은 춘제 이후 3만 명을 해고할 예정입니다. 진실탐사대 권미경입니다.